비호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선사한 개그우먼 김영희. 거기다 TV에 함께 자주 나오던 김영희의 엄마가 빚투까지 터지자 김영희는 비호감 끝판왕으로 올라섰는데요. 한 사건으로 김영희는 단순히 이미지뿐만이 아니라 현실에서도 비호감이었던 것을 인증하기도 했죠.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희는 지난 2009년 MBC 18기 공채 개그우먼으로 데뷔했다가 다음 해인 2010년 공채 시험을 다시 쳐서 KBS 25기 개그우먼으로 데뷔했습니다. 개그 콘서트 전성기 시절에는 다양한 코너에서 활약하며 유행어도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그렇게 개그우먼으로 자리를 잡아가면서 예능 프로그램에도 많이 출연했지만 망언들을 남기면서 점점 비호감 이미지를 쌓기 시작했죠. 김영희는 KBS 인간의 조건에서 당시 신인이었던 걸스데이 혜리에게 리허설 길게 하지 말라라며 다소 무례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연애전당포에서는 버스 안에서 노상방뇨를 한 경험을 자랑스럽게 말하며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결혼을 재테크로 생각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했으며 프로그램에서 실수한 후배 개그맨의 직속 선배를 혼내는 방식으로 후배들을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나열하자면 끝도 없는 비호감 행동을 저지른 김영희. 그렇지만 선배들에게는 귀여워 보였던 걸까요? 2018년 1월 24일 개그우먼 송은이를 주축으로 김신영, 안영미, 신봉선과 함께 5명이서 셀럽파이브라는 걸그룹을 만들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김영희는 동갑이었던 안영미, 김신영보다 훨씬 늦게 데뷔한 후배였기 때문에 그룹에서 막내를 맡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2018년 하반기부터 셀럽파이브 활동에는 김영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김영희가 탈퇴했냐는 의문을 제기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셀럽파이브 멤버들과 김영희는 아니라고 부인했고 그저 김영희가 사정이 있어서 잠시 졸업하는 컨셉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러다 2021년 1월 김영희는 놀랍게도 10살 연하의 야구선수 출신 윤승열과 결혼했습니다. 김영희가 공개한 결혼 사진에는 셀럽파이브 멤버들을 포함한 개그우먼들이 없었습니다. 무명 연예인 혹은 일반인 친구들로 채워진 들러리 사진이었죠. 많은 네티즌들은 셀럽파이브가 김영희를 손절한 것에 대해 확신을 가지기 시작했는데요. 만약 다른 이유 때문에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한 것이라면 SNS에라도 축하 메시지를 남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김영희가 공개한 결혼 사진은 물론 송은이, 안영미, 김신영, 신봉선의 SNS에는 김영희의 결혼을 축하하는 게시물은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 또한 방송에서 서로를 언급하는 것도 더 이상 볼 수 없었는데요. 정확히 어떤 사유인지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멤버 모두가 등 돌린 듯한 상황과 김영희가 지금까지 보여준 행동들 때문에 김영희가 손절을 당한 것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죠. 김영희 역시 자신의 행동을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